네. 지금 설주완 변호사 관련해서 뭐 지금 뭐 검사와 유착돼서 어, 설주완 변호사를 사임시켰다라고 하는데, 설주완 변호사가 지금 이미 공개된 자리에서 여러 차례 사실을 밝혔습니다. 특히 이화영과의 어떤 통화 녹취까지도, 대화 녹취까지도 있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고, 또 실질적으로 어, 김현지 보좌관이 먼저 연락이 와서 관련된 수사 상황을 수시로 보고했고, 또 어, 이화영이 이재명 관련된 불리한 진술을 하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서 본인을 사임했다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. 만약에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설주완 변호사가 사실대로 얘기하지 않는 거다라고 하면 왜 증인으로 못 부릅니까? 왜 증인으로 못 부르죠? 증인으로 불러서 확인하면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설주완 변호사의 진술의 증인 그 진위 여부를 반드시 밝혀야 되고요. 두 번째로 이상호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상호 변호사 체포영장을 김현지 보좌관에게 역시 줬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, 그 부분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대리고발을 합니다. 근데 실제로 당사자들은 고발을 못해요. 근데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명백히 잘못된 행위고 또 수사 대상인데 왜 이 부분도 불러서 확인조차 못하게 하는 것입니까? 이상호 변호사는 심지어 그 김용 그 재판과 관련해서 허위 알리바이를 댔던 사람들의 위증 재판에도 나와가지고 실제로 본인이 증언도 했어요. 근데 왜 그 증언했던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못합니까? 지금 민주당이 확인해야 되겠다고 하는 증인들 대비로 훨씬 더 구체적인 정황이 있고 내용이 있는데 유독 김현지 보좌관과 또 그 관련된 변호사만 못 부른다는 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부분이 오히려 의혹이 민주당이 할 말이 있으면 같이 불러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? 꼭 부르십시오.